안녕하세요. 교육 전문 채널 백프로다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2023년 QS 세계대학 취업능력순위 발표를 참조하여 국내 대학 취업능력 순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QS는 영국의 대학 평가 기관입니다. 매년 대학교의 수준평가와 더불어 2016년부터는 취업능력 순위를 측정하여 발표하고 있다고 합니다. 2022년 기준 QS 취업능력 순위는 5개의 지표를 바탕으로 전세계 550개의 대학교의 랭킹을 작성한다고 하는데요. 랭킹을 좌우한 5개 지표는 각각 고용주 평판, 졸업생 성공지수, 고용주와 학교의 파트너십 관계, 고용주와 학생의 관계, 그리고 졸업생 취업률이라고 합니다. 전세계 550개의 대학교 중 총 17개의 국내 대학이 랭킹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550개의 대학 중 전세계 1위는 MIT였고 세계 100위권 이내는 국내 5개 대학이 이름을 올릴 수 있었습니다. 자, 그럼 QS 세계대학 취업 능력 순위를 알아볼까요? 1위는 MIT가 차지했습니다. 2위는 스탠포드 대학교, 3위는 UCLA. 세계 대학들 중 top 10에 들어간 학교는 MIT, 스탠포드, UCLA, 시드니 대학교, 하버드 대학교 등이 있습니다. 자, 이제 세계대학 취업 능력 순위, 국내 대학 순위를 발표해드리겠습니다. 국내 대학 중 전세계 top 100에 들어가는 학교는 총 5군데입니다. 서울대학교, 고려대학교, 카이스트, 연세대학교, 한양대학교입니다. 랭킹을 선정하는 지표 중 하나인 고용자와의 파트너십 관계 순위를 알아보면 한양대학교 81.3점, 카이스트 76.4점, 서울대학교 72.6점, 연세대학교 51.7점, 고려대학교 47.4점으로 마킹이 되어 있습니다. 고용자와의 파트너십 관계는 곧 학교와 기업 간의 취업 연계를 뜻하는 것 같은데요. 한양대학교의 점수가 가장 높은 것으로 보아 연계 프로그램이 잘 구성되어 있는 것으로 판단됩니다. 국내 대학 1위 서울대학교입니다. 서울대학교는 교내 경력개발센터에서 졸업생의 취업을 지원해주는 프로그램과 교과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매년 9월 초 진행되는 우수 인재 채용 박람회에서는 기업과 학생이 1대1 채용 상담을 통해 실제적인 구직 기회를 가질 수 있도록 지원하고 또 자체적인 취업 컨설팅 등 진로 고민 상담을 위한 프로젝트를 운영하며 학생들을 돕고 있습니다. 2위는 고려대학교입니다. 고려대학교는 산학협력 프로그램을 통해 핵심 인재 양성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고려대학교 스마트 융합학과는 2016년부터 시작한 프로그램으로 대학원 학위 취득 후 LG전자에 입사하게 됩니다. 4차 산업혁명에 맞춰 LG 인재상에 부합되는 각종 지식을 대학원 과정에서 습득할 수 있고 졸업 후 LG전자에 바로 입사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3위는 카이스트가 차지했습니다. 카이스트 KT AI 융합 인재 양성 프로그램은 채용 연계형 석사 프로그램으로 KT와 함께 AI 기술 연구를 위해 함께합니다. 해당 산업 협동을 통해 다양한 인공지능 분야에 대한 연구를 할 수 있게 되며 석사학위 취득 후에는 KT 입사를 통해 연구를 이어갈 수 있습니다. 다음 4위는 연세대학교가 차지했습니다. 연세대학교 시스템 반도체 공학과는 삼성전자와 연계되어 있는 채용 연계형 계약학과입니다. 해당 학부는 2021년부터 삼성전자와 연계하여 운영되고 있고 학부 과정 동안 반도체 직무 능력과 전문 지식을 쌓아 졸업 후 반도체 분야의 인재로 성장할 수 있습니다. 연세대학교는 2023년 LG 디스플레이와 협업하여 디스플레이 융합공학과를 신설할 예정으로 맞춤형 교육과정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5위는 한양대학교가 차지했습니다. 한양대학교 에리카 캠퍼스에는 조기 취업 계약 연계학과가 존재합니다. 조기 취업형 계약학과는 3년의 교육과정을 통해 학사학위를 받을 수 있으며 2학년부터는 기업에서 근무하며 실무를 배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이제 QS 선정 국내 취업능력 top5 대학교의 실제 취업률을 알아보겠습니다. 2021년 교육청 대학 알림이 기준 2020년 졸업생 취업률입니다. QS 취업능력 랭킹 top5에 든 학교는 각각 아래와 같은 취업률을 가졌습니다. 서울대학교 71.1%, 한양대학교 73.5%, 고려대학교 71.6%, 연세대학교 70%, 한국과학기술원 67.7%였습니다. 자, 지금까지 2023년 QS 세계대학 취업능력순위 해외 대학과 국내 대학을 알아봤습니다. 오늘 영상이 괜찮았다면 교육 전문 채널 백프로다 구독, 좋아요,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